꽁치를 잡았습니다. 학꽁치. 예. 학꽁치가 어마어마 들었습니다. 엄청 많이 들었네요. 금방 먹으면 맛있어요. 어디, 예. 예.
그러니까 저 말로 보는 거지. 아, 이거 바로 했어.
제가 바로,
이거 빼, 중간 빼만 발라.
예, 알겠습니다.
살아있는 거 바로 먹어야 맛있지.
지금 바로 해드릴게요. 와, 보이십니까? 이 광경을. 저리 뛰고, 이리 뛰고, 또 뛰었습니다. 또 날랐습니다. 하루를 찌릿찌릿, 찌를 듯이 뛰고, 또 뛰고, 뛰었습니다. 또 뛰었습니다. 정말 멋진 광경이었습니다. 그래도 몇 마리가 또 걸려오고 있습니다. 순호와 속초를 벌이고 있습니다. 와, 역시 이호투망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. 네, 네, 네. 좀 잡아드릴게요. 좀 잡아드리려고 안 나오려다가 나왔어요.
아, 아이고, 뭐 아까 그래. 저기 우리 학교 있는 게 오는데, 그 딱 지나가시는 거, 아, 어, 맞는 것 같은데, 이래갖고.
아, 세 마리도 엄청 커요.
저기, 심차는 저기 보셨다 그러대. 우리는 못 봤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아, 예, 예, 예. 맛있게 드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세 마리 엄청 커요. 꽁치가 잡혔습니다. 꽁치가 어마어마 많이 났습니다. 네, 봐봐. 어, 오늘 또 우리 애들 아빠가 전을 갑자기 먹고 싶다네요. 뭐 맥주 한잔 하고 싶은가 봐요. 전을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뼈를 다 발라내요. 이렇게 발라가지고 얘도 소금을 살짝만 간해야 돼요. 예, 전 부치려고요.
잠깐 소금이 없어요. 여기, 여기 뼈를요, 잘 갈라줘. 이렇게 살짝만 갈라주세요. 갈라가지고 소금 간을 살짝, 맛소금을 살짝만 뿌려가지고 하면 돼요. 이렇게 전 부쳐줄 거예요. 소금을 이렇게 살짝 조금만 뿌려놔요. 이렇게 뿌려놨다가 조금 있다가 저기 할 거예요. 맛있겠지 여보? 이렇게 해갖고 부치면 맛있게 부쳐줄게 여보. 학꽁치를 살짝, 소, 살짝만 하면 돼요. 소금도 막 짜게 하면은 안 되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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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 계란에 또 오늘도 뭐야 전이 먹고 싶다네요. 우리 애들 아빠가. <laughs> 나이 먹으면 이렇게 궁금한가 봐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돼요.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붙이면 돼요. 약한 불에 그냥 너무 세게 하면은 이 계란 저기라서 타버리거든요. 이게 익기 전에 약한 불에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에는 또 이걸로 맛있게 해 먹어봅시다. 김가루를 한꺼번에 다 넣고 약한 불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야 맛있어. 센 불에 하면 안 돼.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보이죠? 여보, 드셔보세요. 학꽁치 전 드셔. 맛있을 거예요. 간장 사실 안 찍어도 되는데 자기는 꼭 찍어서 먹는 걸 좋아하니까 이렇게 한 거야. 어때? 그렇죠. 아, 우리 애들 아빠가 담배 같은 걸 안 피기 때문에 제가 이 전 같은 거, 튀김 같은 거 이런 간식을 많이 해줘요. 담배 안 피고 그러면 이렇게 좀 궁금하나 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또 전이 먹고 싶다 그래서 이 학꽁치를 전을 부쳤더니만 맛있다 그러네요. 이거 맛있네요. 또 먹어보니까 고소하고. 고맙습니다. 감사하고 오늘도.